안녕하세요. 저희 금비선인장에 방문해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희 금비선인장의 멋진 아이 몇 아이 소개시켜 드리겠어요. 보시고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 주시면 안전하게 배송해 드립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아이서부터 시작을 해 볼까요? 오늘의 첫 번째 아이예요. 오쿨타입니다. 오쿨타. 이렇게 두 아이가 한 뿌리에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요. 아주 예뻐요. 이 아이 색감도 특이하고 꽃이 아주 노란색으로 예쁘게 펴주는 아이인데요. 실생입니다. 오쿨타 이 아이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려요. 오쿨타 단품이에요. 이 아이는 많이 나오는 아이가 아니라서요. 단품입니다. 오쿨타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신혜입니다. 꽃이 딱 달라붙어서 펴주는 아이고요. 신혜. 이 아이도 흔치 않은 아이죠. 신혜. 이 아이 삼만 오천 원 가는데요. 귀엽습니다. 뿌리 아주 좋아요. 실생이고요. 신혜. 이 아이는 가시자리도 아주 예쁩니다. 특이하고 가시자리가 예쁘고요. 꽃이 아주 귀엽게 딱 붙어서 펴주는데요. 꽃이 피면 아주 예쁩니다. 신혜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신혜입니다. 신혜. 아, 오래간만에 디스코 선보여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굉장히 뿌리 좋은 실생의 디스코입니다. 이 아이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리겠어요. 디스코입니다. 아주 건강하고 상당히 사이즈도 좋고 키우기 좋은 그런 아이. 이 아이는 꽃이 피면 꽃향기가 굉장히 향기로워요. 꽃이 하얀색으로 펴주는데요. 꽃향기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유명한 아이죠. 향기 좋은 아이로. 아, 디스코입니다. 모두 사만 팔천 원씩에 보내드리겠어요. 디스코에서 아주 특이한 아이 보여드립니다. 상당히 멋있어요. 이 아이는 몸통 색감이 요렇게 항상 요렇게, 어, 붉은색이 살짝 돌죠. 아주 멋있습니다. 일반 디스코는 몸통이 초록색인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몸통이 붉은 갈색같이 이렇게 나와줘서 아주 특이하고 좋고요. 화자도 상당히 멋있습니다. 화자가 굉장히 좋고 나이가 많이 먹었죠? 자, 대품 사이즈고 뿌리 굉장히 좋은 실생아인데요. 자, 디스코 아주 특이품입니다. 이런 아이 십육만 원에 갑니다. 십육만 원에 가는 디스코 아주 좋은 멋진 아이입니다. 가격 아주 착해요. 이 아이 실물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실물 이렇게 굉장히 멋진, 어, 그런데 사진에서는 그게 반영이 잘 안 되네요. 자, 아주 멋진 디스코 대품 사이즈입니다. 십육만 원에 착하게 갑니다.
얼른 들어가세요. 이런 아이는 잘 없는 아주 특이품입니다. 디스코 중에서 정말 특이품. 이런 아이 들어가세요. 아주 멋져요. 이런 아이는 디스코 수없이 많은 데서도 그렇게 색깔 나오는 아이는 잘 없어요. 그래서 제가 특이품이라고 자꾸 말씀을 드리죠. 자, 이 아이는 아주 특이한 아이입니다. 단품입니다. 한 아이 딱 있어요. 디스코에서 홀스티입니다. 홀스티 삼만 오천 원에 가요. 홀스티, 디스코에서는 소형 종이로 들어가는 아이죠. 홀스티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디스코 홀스티, 이 아이도 꽃향기가 굉장히 좋아요. 디스코 홀스티입니다. 뽕룡입니다. 예뻐요. 몸통에 딱 붙어있는 가시자리가 별이 총총히 박힌 것 같이 아주 예뻐요. 학봉룡입니다. 뿌리 좋은 실생이고요. 이 아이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삼만 원에 가는 학봉룡인데요. 사이즈도 좋아요. 학봉룡입니다. 아주 예뻐요. 사운데르시 대품입니다. 사운데르시 꽃이 우아한 색깔로 펴주죠. 실버색의 꽃이 펴주는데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아이지만 가격은 착해요. 아프리카 식물 중에서 가격이 좀 착한 편으로 들어가죠. 이 아이 사운데르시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아주 밑둥도 좋습니다. 요런 아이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운데르시입니다. 아주 사이즈 좋은 아이 오만 원에 갑니다. 그 옆에 똑같은 사운데르시예요. 이 아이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사운데르시 삼만 원과 오만 원과 이렇게 두 가지로 보여드렸는데요. 삼만 원, 오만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습니다. 아주 사이즈가 좋고 튼실합니다. 꽃이 우아한 색깔로 펴줘서 꽃도 커요. 꽃 사이즈도 크게 펴주고, 자, 이 아이는 굉장히 착한 금액에 가네요. 자, 사운데르시였습니다. 윈저리입니다. 윈저리가 예쁘게 꽃을 펴주는데요. 꽃이 상당히 예뻐요. 요염하면서 아주 예뻐요. 요 윈저리 대품 사이즈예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좋고 가지수가 엄청나게 가지가 많이 쳐져 있어요. 완전 대품 사이즈인데요. 윈저리 이 가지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속이 잎과 가지에 가려서 그 속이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해볼게요. 자, 아주 좋은 사이즈예요. 자, 윈저리 이 아이 오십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사이즈에서는 아주 착한 금액이네요. 오십오만 원 가는데요. 아, 이 아이 밑둥을 재기가 참 힘드네요. 너무 가지수가 많아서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밑둥이 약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이 아이 윈저리 키는 얕아요. 키 크지 않고 키가 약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지가 너무너무 많고 웅장합니다. 윈저리 오십오만 원에 보내드리는 아주 대품 사이즈입니다. 밑둥이 상당히 좋아요. 윈저리입니다. 그 옆에 윈저리 이 아이 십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팔만 원에 보내드리는 윈저리예요. 윈저리 꽃이 화려한 아이라 키우시기들 많이, 어, 좋아하시는데요. 워낙에 값이 좀 있는 아이죠. 자, 오늘 근데 가격 아주 착하게 갑니다. 십팔만 원과 이 아이는 원래 이십만 원 같던 아이예요. 십팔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십오만 원. 이 아이 아주 좋습니다. 가격에 비해서 상당히 사이즈가 좋아요. 위에서 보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자, 윈저리 소개해드렸어요. 꽃이 아주 요염하고 예쁩니다. 윈저리였습니다. 메르디오날리스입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굉장히 건강하고 가지수도 많고 몸통 모양도 아주 멋집니다. 사이즈 아주 좋은 이 아이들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세나 메르디오날리스 아주 좋습니다. 키우시기도 굉장히 편하시고요. 가격도 착해요. 세나 메르디오날리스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꽤 좋은 아이들이에요. 자, 아주 좋습니다. 키도 살짝 있고요. 살짝 있습니다. 몸통도 아주 멋지게, 이 아이들은 멋지게 몸통이 되어지는데요. 살짝살짝 표피가 갈라지는 요 매력이 있어요. 자, 세나 메르디오날리스. 자, 요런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멋있어요. 상당히 키우기 좋고 식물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이 착해요. 에버넘입니다. 모양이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에버넘 중에서도 이 아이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데요. 사이즈도 좋고 굉장히 뿌리 좋은 에버넘입니다. 이 아이 잘 생겼어요. 사이즈 좋아요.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에버넘 멋있어요. 몸통이 상당히 멋있습니다. 에버넘입니다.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에버넘 똑같은 에버넘이에요. 이 아이는 이만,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만 원 보내드리는 에버넘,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 에버넘 두 가지로 보여드렸어요. 이만 원 가는 아이도 뿌리 좋습니다. 이 아이도 뿌리 좋아요. 이만 원에 갑니다.